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14.4 버전 패치 후 어떤 덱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패치 노트에서는 전체적으로 버그 픽스에 맞춰져 있고 패치 내용 자체가 적어 메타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메타가 고여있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각 tier deck들의 상성, 카운터 덱에 대처하는 방법, 현 메타의 좋은 운영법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현 시즌을 포함한 모든 시즌의 챌린저를 달성한 김준민님의 자문을 받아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 티어 덱은 이즈리얼 제드 덱입니다. 계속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덱으로 이번 패치로 뽀삐의 공격속도 버그가 픽스되는 약간의 너프가 있었지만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코스트 유닛을 4마리나 메인으로 쓰는 만큼 저점 자체가 높고 8렙에서도 덱 파워가 충분히 강력하기 때문에 1등과 순방 모두 쉬워 강추천 덱마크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경우 이런 식으로 제드 EDM 헤드라이너를 사용하거나 이모코어 뽀삐를 사용하는 게 시너지가 깔끔하지만 덱 특성상 4코 캐리 유닛이 많아 특정 헤드라이너 유닛을 사용하기보다 잘 나오지 않는 4코 유닛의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9렙 때는 루시안이나 직스 둘 중 잘 붙어준 유닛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난동꾼 자크, 거물 이즈리얼, 스테이지 다이버 제드 헤드라이너 같이 시너지가 애매해지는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야 할 경우에는 일라오이, 진, 키아나를 사용해 애매한 시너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무상성이라고 할 만큼 약점이 없지만 덱이 강력한 만큼 판마다 겹치는 상대가 많아 카운터는 겹치는 상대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겹치는 상대를 체크하면서 다양한 덱의 각을 보면서 운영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추천 증강체입니다. 하트스틸 빌드업을 사용하면 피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대사촉진제, 꼬마거인, 꼬꼬마 거인 같은 피관리에 도움되는 증강체의 효율이 좋습니다. 이상주의, 큰 꾸러미는 하트스틸로 충분히 이득보지 못했을 경우를 보완할 수 있어 좋습니다. 보석 연꽃은 핵심 캐리인 이즈리얼과 제드의 캐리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티어 덱은 케이틀린 value deck입니다. 저번 패치로 케이틀린이 크게 버프를 먹어 성능이 좋아지고 메인 캐리로 쓰이는 루시안 또한 5코스트 유닛 중 캐리력이 가장 좋아 강력한 덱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8렙 조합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9렙 고점이 티어 덱 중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강추천 덱 마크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런 식으로 케이틀린 8비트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9렙 때는 아무무와 뽀삐를 빼고 일라오이와 요릭과 케인을 추가해 value를 높여주면서 하트스틸 시너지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진이 잘 붙어줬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이즈와 케인을 빼고 진과 키아나를 써서 value up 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차선책으로 케이틀린 속사포 헤드라이너를 사용해 이런 식으로 4속사포를 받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9렙 때는 뽀삐와 아무무를 빼고 일라오이, 세트, 요릭을 추가해 앞라인 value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앞라인 유닛들이 잘 붙어줬을 경우에는 블츠 대신 소나를 사용해 value를 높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별히 상대하기 어려운 덱은 없지만 루시안을 사용하기 어려운 8렙에 약한 편이기 때문에 8렙 단계의 강력한 덱 파워를 가지고 있는 이즈리얼 제드 덱, pentakill deck에 밀리는 경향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9렙의 5코스트 유닛들로 value를 채워주면 충분히 역전 가능할 만큼 강력해지기 때문에 8렙 단계를 스무스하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8렙을 잘 넘기기 위해서는 빌드업 과정에서 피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빌드업에 자신이 있는 분들에게는 현 메타에서 가장 좋은 덱이지만 빌드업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 덱입니다. 다음은 추천 증강체입니다. 회복의 구는 초반 빌드업 단계에서 좋으면서 후반에는 핵심 유닛들의 생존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9렙을 가야 하는 덱인 만큼 초반 단계를 강력하게 가져가는 게 좋기 때문에 수호자의 호의, 큰 꾸러미, 파묻힌 보물 같은 증강체로 바로바로 아이템을 만들어 빌드업 단계를 강하게 가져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속사포 유닛들을 중심으로 하는 덱인 만큼 빨라지는 리듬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상주의, 검의 수호자는 AD 딜러가 많은 덱 특성상 좋습니다. 보석 연꽃은 케이틀린과 루시안의 캐리력을 높여줄 수 있어 좋습니다. 세 번째 티어 덱은 pentakill deck입니다. 이번 패치에서 별다른 너프가 없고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와 열혈팬을 활용해 빌드업을 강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티어 덱입니다. 그렇지만 최종 덱 파워는 이전만큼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 강추천에서 추천 덱 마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런 식으로 비에고 pentakill headliner를 사용해 5 pentakill과 4 열혈팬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9렙 때는 케넨을 빼고 요릭과 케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카서스 pentakill headliner를 사용해주셔도 나쁘지는 않지만 저번 패치 버전에서 카서스 headliner의 아이템이 대천사에서 적응형 투구로 바뀌면서 쇼진의 창을 넣어주기 애매해져 쇼진의 창으로 빌드업 했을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른 headliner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칼리나 카서스 처형자 headliner가 떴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줍니다. 이 경우 9렙 때 모데카이저를 빼고 수호자 유닛들을 넣어 4수호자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다나 비에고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케일을 사용해 이다나 시너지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 경우 9렙 때는 이런 식으로 케일과 모데카이저를 빼고 케인, 일라오이, 요릭을 추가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조합 특성상 bruiser 딜러를 쓰는 조합과 상성이 좋지 않은데 현 메타의 bruiser 조합은 대표적으로 이즈리얼 제드덱이 있습니다. 이즈리얼 제드덱을 효과적으로 상대하기 위해서는 비에고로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게 배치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상대 제드로부터 가장 먼 곳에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추천 증강체입니다. 흡혈과 살인술사는 핵심 캐리 유닛들의 생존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pentakill 시너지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만큼 메탈 매니아도 좋습니다. 열혈팬 시너지를 사용하고 4코 캐리 유닛들이 많아 작은 친구들 증강체의 효율이 좋습니다. 캐리 유닛에게 넣어줄 아이템이 많은 덱 특성상 아이템을 많이 만들 수 있는 큰 꾸러미, 이상주의 증강체의 효율이 좋습니다. 네 번째 티어 덱은 디스코 트페 덱입니다. 이번 패치에서 별다른 너프가 없고 초반에 강력한 디스코 빌드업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 9렙 달리기가 수월한 티어 덱입니다. 그렇지만 8렙 단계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 빌드업 단계에서 디스코 유닛들이 잘 붙지 않아 안정적인 운영이 어려울 경우엔 추천드리지 않는 티어 덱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트페 현혹술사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여기서 5코 유닛들이 잘 붙어줬다면 쓰레쉬와 룰루 대신 일라오이와 소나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9렙 때는 직스를 추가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차선책으로 트페, 블츠의 디스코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주셔도 좋은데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9렙 때는 마찬가지로 직스를 추가해줍니다. 디스코볼을 받아야 하는 덱 특성상 광역딜을 넣는 pentakill, 이즈리얼 제드덱의 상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entakill 덱과 이즈리얼 제드덱을 만날 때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최대한 분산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추천 증강체입니다. 디스코와 현혹술사 시너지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덱이다 보니 더블펑크, 영롱하고 황홀한 증강체의 효율이 좋습니다. 영감적인 비문은 트페의 캐리력을 높여줄 수 있어 좋습니다. 작은 친구들 증강체의 경우 나미, 타릭, 그라가스를 고정으로 사용하고 고코스트 유닛들을 많이 사용하는 덱 특성상 효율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티어 덱은 감시자 아리 덱입니다. 가성비가 좋으면서 강력한 감시자를 사용한 빌드업이 가능하고 8렙 완성 조합 또한 가격 대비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티어 덱입니다. 덱 저점이 높아 순방하기 좋은 티어 덱이지만 동시에 고점이 낮아 1등하기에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아리 주문술사 헤드라이너를 사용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9렙 때는 소나를 추가해 5 주문술사 시너지를 맞춰줍니다. 5코스트 유닛들이 잘 붙어준 상황에는 가렌 크산테 대신 직스와 키아나를 넣어 value up 해주시면 됩니다. 블츠 감시자 헤드라이너를 사용하는 조합은 이런 식으로 조합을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9렙 때는 마찬가지로 소나를 추가해줍니다. 차선책인 아리 KDA 헤드라이너를 사용한 조합입니다. 이 경우 9렙 때 직스를 넣어 하이퍼팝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후방 유닛이 적은 덱 특성상 후방 유닛부터 딜을 넣는 트페덱에게 굉장히 취약합니다. 트페덱을 상대할 때는 이런 식으로 상대 메인 탱커를 먼저 때리는 배치를 통해 아리의 딜 로스를 최소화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추천 증강체입니다. 보석연꽃은 아리의 캐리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전투가 비교적 긴 덱 특성상 초월의 효율이 좋습니다. 아리 one man carry deck인 만큼 아리 3신기 아이템이 중요하기 때문에 파묻힌 보물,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 수호자의 호의도 좋습니다. 이번 메타는 보시다시피 AD value deck이 압도적인 1tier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겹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은 아이템을 사용해 최대한 다양한 덱의 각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모든 AD 덱에서 활용도가 높은 저녁갑주는 비교적 만들기 쉽고 빌드업 단계에서 효율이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초반에 벨트나 조개가 나왔을 경우 바로 만들어도 좋을 정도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양각을 볼 때는 핵심 캐리 유닛의 아이템을 중점적으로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AD 덱이 강력한 메타인 만큼 무한의 대검을 만들어서 이즈리얼 제드 덱과 케이틀린 value deck의 양각을 봐주시는 게 베스트이지만 AD 아이템 각이 잘 나오지 않았을 경우엔 쇼진의 창, 마법공학 총검을 만들어 감시자 아리, 디스코 트페 덱의 각을 봐서 순방 이상을 노려주시는 게 현 메타에서 점수 올리기 좋은 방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